자, 이번은 다큐 부문 작품상이지 않습니까?
네.
네, 요즘 최근에 다큐멘터리의 경향을 보면요. 소재도 정말 참신해지고 또 작품성이 뛰어난 작품들도 정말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다큐멘터리의 소재가 이렇게 다양해진 것은 참 반가운 일인데요.
네.
오늘은 어떤 작품들이 이렇게 수상의 영광을 안을지 정말 궁금해집니다.
이번 시상에는 최근에 종영됐죠. KBS의 최고다 이순신에서 열연했던 고주원 씨, 그리고 다방면으로 활동 중인 아이유 씨 두 분, 아 죄송합니다. 아이유 씨 아니죠? 공현주 씨, 이렇게 두 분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고주원입니다.
안녕하세요. 공현주입니다. 주원 씨는 얼마 전에 끝났던 KBS 최고다 이순신에서 연기를 굉장히 인상 깊게 봤는데요. 원래 엄친아셔서 그런지 드라마 속 캐릭터랑 굉장히 잘 맞아 떨어졌던 것 같은데 맞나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그렇죠. 예, 엄친아라는 소리가 있는데 <laughs> 제가 생각할 때는 엄친아는 아닌 것 같고요. 아, 드라마에서 맡은 캐릭터랑 제가 생각했을 땐 한 50% 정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잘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제가 알기론 공현주 씨는 플로리스트랑 패션 브랜드 CEO로도 활동 중이시던데 이와 같이 다방면에 걸쳐 잘하시는 비결이 뭔가요?
제가 연기를 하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것들을 실제로 해보고자라는 욕심이 많이 생겨서 많이 도전을 해봤는데요. 그런 추진력이 비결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이와 같이 공현주 씨처럼 최근에는 다큐멘터리에서도 다방면에 걸쳐 새로운 소재를 찾는다고 합니다.
네, 저도 다큐멘터리를 보면서 몰랐던 것도 알게 되고 다양한 정보를 얻게 되는데요. 이번에 수상하시는 분들의 작품은 꼭 찾아서 보려고요.
좋은 생각이시네요. 아, 과연 어떤 작품들이 있는지 제40회 한국방송대상 다큐부문 작품상 수상작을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재취업의 어려움을 겪었고 마음을 나눌 친구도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분 CBS 특집 다큐멘터리 불안, 정혜윤 PD.
만약 내가 다시 일어설 기회를 갖지 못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들이다.
다큐멘터리 TV 부문 SBS 대기획 최후의 제국 박기홍 PD.
고장난 자동차 사이 가난한 자들의 고통을 절대로 않습니다. 그리고 세상도 병이 나버렸습니다. 이러다간 아이들이
지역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분 KBS 청주총국 개국 67주년 특집 라디오 다큐멘터리 동해의 정원 옛 시인의 노래, 이예수 아나운서.
내가 없는 메마른 생각으로 자라지 않을까.
오늘은 어떤 추억의 얘기를 나눠볼까요?
지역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문 목포 MBC 라디오 특별기획 다도해 상상열전 이야기 보따리를 풀다 이동창 PD.
예.
1 플러스 2 플러스라고 부르는
지역 다큐멘터리 TV 부분 전주 MBC 육식의 반란 마블링의 음모 유룡 PD.
마블링. 그 마블링의 음모를 파헤쳐봅니다.
지역 다큐멘터리 TV 부문 KBS 전주 총국 KBS 스페셜 설기획 지리산 와운골 아버지의 산 박정훈 PD.
해발 1915m 위엄 지리산에서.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고주원 씨, 공현주 씨 시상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분입니다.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문 CBS 정혜윤 PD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다큐멘터리 TV 부문, 제가 정말 존경하는 선배님인데요. SBS 박기용 PD 축하드립니다.
네, 지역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문은 두 작품이죠. 먼저 KBS 청주총국 이혜수 아나운서 축하드립니다.
지역 다큐멘터리 라디오 부문 목포 MBC 이동창 PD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다음은 지역 다큐멘터리 TV 부문도 두 작품입니다. 먼저 전주 MBC 유룡 PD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지역 다큐멘터리 TV 부문 KBS 전주총국 박정훈 PD 축하드립니다.
축하하러 많이들 오셨네요.
네, 수상자 여러분 정면을 향해서 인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고주원 씨, 공현주 씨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다큐멘터리 부문까지 저희가 시상을 해봤습니다. 가족 중심의 프로그램과 힐링, 그리고 또 리얼과